릴레이 인터뷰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으로 4선 중진 의원 대열에 합류한 주인공인데요. 진주시 을선거구 새누리당 김재경 당선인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4선 축하드리고요. 총선 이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우선 이제 뭐 주변에 당선 사례 인사 다니고 또 저희들이 이제 공약한 걸 미리 사전에 좀 중앙부처하고 조율하기 위해서 서울 뭐 세종시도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제 지금 저희 당이 어렵게 되었기 때문에 이 당 운영에 대한 그런 인터뷰 뭐 의견들도 좀 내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네, 선거에서 압도적인 지지를 호소하셨는데 득표 결과를 보면 59.6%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예.
결과는 어떻게 좀 만족하시나요?
어쨌든 소중한 성원을 보내주신 시민들의 뜻을 그대로 겸허히 받아들이고요. 좀 더 노력하겠습니다.
네, 이제 뭐 중진 의원이신 만큼 당의 위기 상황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실 부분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네.
이번 선거가 조금 이제 새누리당에 있어서는 참패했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쨌든 필성지국이었어요. 이게 이제 야권 분열로 인해 가지고 수도권이 이제 거의 우리가 굉장히 유리한 구도였거든요.
네.
근데 선거 결과는 완전히 거꾸로 돼 가지고 1당이 아니고 2당으로 이제 전락하는 이런 결과가 됐죠. 그래서 저는 그 원인이 우리 내부가 더 심하게 분열했고 갈등했다. 그러면서 이제 이 당이라는 게 하나의 조직인데 합리적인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여야 되고 또 뭔가 이 당을 끌고 가려면은 이 위계 질서가 있어가지고 소위 말하는 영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완전히 국민들한테 못 보여줄 장면들을 보여준 거죠.
네.
그렇게 되니까 이 분열한 야권보다도 내부적으로 싸우고 갈등하는 우리에 대한 이제 심판을 국민들이 해주신 거죠.
예. 제20대 총선 책임론을 제기하셨습니다. 뭐 원유철 비대위원장 사퇴와 그리고 선별적 복당을 언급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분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지금 이제 우리가 원인을 진단하고 처방을 내야 되는데 그 원인에 큰 책임이 있는 원내대표가 비대위원장을 맡아가지고 국민들한테 어떤 모습으로 비춰지겠나는 거죠. 속내는 어떨지 모르더라도 그 얼굴을 가지고 우리가 국민들한테 우리가 이렇게 변신하고 있다라는 이런 접근은 좀 어렵다고 보고요. 그리고 이제 복당 문제도 이게 이제 무슨 그 비리가 있다든지 뭐 이런 사람 또 이 뭔가 분란, 선거 실패 책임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좀 자숙하거나 복당에 대해서 신중해야 되고 어떤 정무적인 판단을 하면서 이 사람보다는 여기가 낫겠다 이런 판단 때문에 이제 무소속 출마를 해서 당선이 된 사람들은 받아들여야 된다.
네.
그런 입장입니다.
네. 원유철 비대위원장 사퇴에 대해서는 조금 더 얘기를 해보자면 일각에서는 이게 뭐 새로운 계파 갈등을 야기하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시각도 있거든요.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그런 비난 때문에 우리가 주춤거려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저희들은 이미 밑바닥까지 갔고 이 밑바닥에서 인정할 걸 다 인정하고 출발을 해야 당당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계파 갈등이 없었다? 계파 갈등을 안 한다? 없었던 게 아니거든요.
네.
그러니까 있는 건 인정하자 이거지. 인정을 하고 다만 그걸 해소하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출발을 해야 되느냐. 이렇게 가야 국민들한테 당당한 거지. 뭐 그거 뭐 그렇다고 해요. 새로운 계파 갈등을 만드는 거니까 문제를 갖다가 뭐 삼지 마라. 이런 논리는 저는 맞지 않다고 봅니다.
네. 그렇다면은 당선인께서 뭐 직접 당권에 도전하신다든지 뭐 좀 더 이렇게 큰 역할을 나설 의향이 좀 있으신가요?
일단 중진들이 할 수 있는 게 이제 당 지도부, 그다음에 이제 원내 지도부, 그다음에 국회 뭐 의장 부의장 이제 이런 건데 이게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제 나름 이제 개인적으로 뭐 분명히 생각이 있고 신중하게 지금 검토 중에 있지만 또 우리 이 지역 내에서 중진 의원들이 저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역할 분담이라든지 또 우리 지역민들 전체가 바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좀 조율이 돼야 될 것 같고요.
네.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19대 때는 이제 미래창조방송통신위원회에 계셨었고, 이번 20대에는 그렇다면 어느 좀 상임위원회에서 일하시길 좀 희망하고 계신가요?
미방위에 있다가 제가 이제 예결위원장을 맡으면서 뒤에 1년은 이제 법사위로 와가지고 있고 이랬는데요.
예.
제가 이제 미방위에 있었던 기간 한 1년 되는데 다시 이제 20대에 들어가면은 미방위로 가야 됩니다. 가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지금 우리 진주의 이 우주산업 인프라를 이제 구축하기로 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중에 핵심이 중형위성 조립공장, 그리고 이제 우주부품 시험센터 이런 겁니다. 이런 것들이 대체로 미래창조부 업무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4년 중에 전반기는 미래창조위원회에서 활동을 할 생각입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뭐 항공우주도시 조성이라는 그런 항목을 공약을 하셨었는데 이게 임기 내에 실현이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네. 일단 국가적인 방향이 그렇게 잡혀 있고요. 작년에 이제 그 시드머니 예산들이 다 배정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임기 중에는 반드시 실천이 됩니다.
네. 뭐 이 방송을 이제 창원 시민분들께서도 많이 듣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또 이제 궁금하기도 한데 지금 창원에 있는 도청을 진주로 이전하겠다 이런 공약을 세우셨어요.
네, 예.
어떤 배경에서 나온 건가요?
네. 뭐 여러 차례 설명을 했는데 창원에 있는 걸 뭐 부자연스럽게 진주로 가져오겠다 이런 취지가 아니고 창원시 중심으로 해가지고 광역시 성격의 문제가 이제 거론이 되고 있고 또 창원 시민들 중에서 상당수도 그런 걸 원하고 있다고 듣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경남도의 입장에서는 분명히 뭐 반대이겠지만 우리 경남 전체의 큰 그림을 보자면 거기에 대비한 뭔가 준비들도 되어 가야 된다. 저는 절대로 뭐 창원에 있는 걸 진주로 뭐라 그럴까 경쟁을 해서 가져온다 이런 논리는 아니고요.
네.
조화롭게 이 문제를 풀어가는데 준비를 하는 과정은 필요하다는 그런 입장입니다.
네. 이번 총선을 통해서 이른바 야권 낙동강 벨트가 형성이 됐습니다. 이에 대해서 홍준표 도정에 대한 견제 세력이 심해질 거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중진 국회의원으로서는 어떤 견해를 가지고 계신가요?
저는 요건 조금 견해가 다른데요.
네.
지금 우리 그 홍 지사님께서는 이런 외부적인 어떤 정치 바람 때문에 그 곤욕스럽다기보다는 그 교육계하고의 그 갈등, 그다음에 이제 본인의 그 어떤 문제로 인한 그런 이제 어려움 등등으로 인해 가지고 사실 이 도정이 좀 탄력을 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그런 걱정들이 많은 겁니다.
네.
이제 이게 물론 이번 선거 결과가 또 하나의 그 홍 지사한테는 부담이 분명히 되겠죠. 되겠지만 뭐 다 알려진 이야기니까 제가 좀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지금까지 이제 홍 지사하고 저하고 좀 사이가 좋지 않으면서 이제 갈등이 있었는데 차제에 우리가 도정을 원만하게 이끄는 그런 차원에서는 제가 모든 걸 다 포용하고 협의하고 도정이 운영이 될 수 있도록 힘을 보탤 겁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주시 을선거구 새누리당 김재경 당선인 만나봤습니다. 시사투데이.